자, 안되겠다. 아, 이 밤에 바로 그냥 칼만 좀 가봅시다. 어. 다른 스킨은 원래 제가 세트로 주로 샀었는데 지갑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아서 이번에는 좀 어, 칼만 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차피 뭐 다른 총은 솔직히 어, 많이 있어. 어, 다른 스킨도 많이 있으니까 어, <laughs> 굳이 세트로 사진 않겠습니다. 예, 이번에는 예, 칼만 구매하도록 하겠고요. 이렇게 해서 바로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칼로 들어가자. 오버드라이브 검! Nice! 아, let's go. 애니메이션 사주고 뭐 괜찮게 한 것 같은데 난 그냥 기본이 나은 것 같아요. 어, 총대 없어가지고 난 아무거나 상관없거든. 예, 오늘도 마찬가지로 또 돌아온 요시론의 칼 리뷰. 신스킨 오버드라이브 칼 스킨 나왔는데요. 이게 보니까 진짜 알지엑스 검인 느낌이 딱 들어요. 이게 칙착 하는 거.
똑같다.
드르륵 드르륵 하면서 이렇게 살짝 나오는 칼 늘어나는 거. 그게 있어야 좀 맛있는 거거든 원래 이 칼이. 근데 이건 좀 그냥 전기로만 딱 때운 것 같은데 뭐 그래도 일단 뭐 드는 모션이라든가 음, Y키 자세히 보기 음, 나쁘지 않아요. 되게 괜찮은 것 같고 한번 이거 직접 사용하면서 한번 봐볼 거고요. 한번 좌클하고 우클 간, 간단하게만 보고 바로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갈라지는 거 있네. 어, 이 갈라지는 거 괜찮네. 우클 중요하죠. 똑같네. 어, 알지엑스 장검이랑 똑같네. 어. 근데 이거 맛있어 근데? 어, 맛있어서 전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이거. 이 정도면. 어, 오케이. 그럼 이걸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망칠 곳은 없다.
찌.
적군이 한 명 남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안 됐군. 화력 차단.
십 초 남았습니다.
쓸어버려. <laughs> 안 됐군.
지나갑니다. 왜 안 와?
파도가 친다.
잡으러 가야지.
파도에 쳐라. 궁극기 준비 완료. 쓸어버려. 어림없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목표 처치 완료. 총도 필요 없었지. 무리여 솟아라.
파도가 친다.
숨어! 절대 몰라. 마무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안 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마무리.
공격팀 승리.
목표 처치 완료. 총도 필요 없었지. 궁극기 준비됐어. 임무. 어림없지.
어, 저 나머지 가능? 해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올라왔잖아. 여기 해치, 해치, 해치. 해치해줘.
파도야, 쳐라.
뒤에 적 발견.
화력 차단.
궁극기 준비.
아, <laughs> 안 돼.
스파이크가 설치.
비키랬지.
수비 시작 지점에서 적 발견.
세 명 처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마무리 저 가능? 어, 자, 아, 안 돼, 안 돼! 파이퍼! 아! <laughs> 안 돼, 내 에이스.
이런.
예. 아무튼 여튼 어쨌든 이 오버드라이브 칼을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에이스를 하지 못해서 좀 아쉽긴 하지만 다음번에 한번 에이스를 하게 되면 바로 쇼츠로 한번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총평하기 전에 일단 제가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 이게 이 오버드라이브 칼에 버그가 있어요. 어, 일단 그걸 보여드리려면 한번 일단 잠시 제 캐릭터가 사라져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오른쪽 클릭을 하게 된 다음에 무기 자세히 보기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오른쪽에 지금 보이셨나요? 원래는 그냥 예를 들어서 오른쪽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해서 이제 좌, 오른쪽에 긁히면서 이게 자국이 남아야 되는데 제가 오른쪽 클릭하고 무기 자세히 보기 하면 그 모션이 사라지면서 오른쪽에 자국이 남는 그런 버그가 있습니다. <laughs> 뭐, 뭐 별건 아니지만 예, 이런 버그도 있다. 아, 뭐 꽤 재밌습니다. 이런 게 있으면. 예. 예, 그래서 뭐 이런 버그가 있다고 이렇게 한번 알려드리고 싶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럼 이제, 이제 이 칼에 대해서 한번 총평을 할 텐데 이 칼 같은 경우에는 약간 모든 모션이 다 알지엑스 검이랑 똑같아요. 알지엑스 장검 있잖아요. 그런 검이 똑같은데 약간 거기서 이제 번개라든가 이런 걸 추가시켰고 약간 디자인은 근데 좀 아쉬워요. 그래서 뭐 제 별점을 매기자면요, 뭐 칼찌할 때는 뭐 되게 나쁘지 않습니다. 애초에 알지엑스 장검 자체가 어 되게 칼찌할 때 되게 좋은 검 중에 하나여가지고 어 되게 나쁘지 않고 뭐 별점 같은 경우에는 약간 빛의 감시자보다는 약간 낮은 한 삼 점? 별점 삼 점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도록 여러분들 빠빠루 빠이빠이.
Since we got along, yeah. We've been playing stupid games, the situation rotates. And they say communication safe relations, okay.
자, 얼굴 찍혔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내가 평범하게 먹으려고
Medicated how I'm patient, wasting time ain't the way. Cause I can see it on your face. I've been tossing, turning, staying up all night long. I've been calling, yearning, wondering what I did wrong. I could tell by your eyes, you got something to hide. So open your mind up, let me inside, and let's make it right.
한 명 남았습니다.
Tell me, baby, what's the problem?
예, 야.
Cause I keep trying to figure it out. Oh no.